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다산리 쪽에 어, 뭐 새 두루미 때문에 노선을 바꿨다, 고압가스 관 때문에 바꿨다, 그 다음에 어, 기타 등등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노선 바뀐데도 고압가스관이 십 미터로 크로스되고 있고요. 좁은 연다산리 땅에 새가 여기는 다니고 여기는 안 다니고 이건 말이 안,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지티엑스 대책위가 주민 불안을 조성하는 게 아닌가, 폭발한다, 가스 배관 터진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오히려 파주 시민들의 불안감을 조성하지 않느냐라는 이런 의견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어, 열병합 발전소는 열병합 자체만으로도 위험시설이기 때문에 혐오시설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열병합 발전소 지하 십 미터 내로 지티엑스가 공사가 들어간다면 지티엑스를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앞으로 백 년 어떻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데 열병합 발전소 밑으로 간다는 거는 초등학교도 다 아는 위험한 수준입니다.
혹시 GTX-A 노선에 반대하는 아, 다른 지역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쪽 동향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GTX-A 라인 전체에서 지금 청담 비대위가 만들어졌고요. 호암 비대위, 저희 파주 비대위 세 군데가 만들어졌는데요. 청담 비대위 같은 경우는 원래 대심도가 사십 미터잖아요. 저희 파주는 지금 십 미터 내인데도 지금 반대하고 있는 입장이고, 청담 같은 경우 사십 미터인데도 연약 지반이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노선을 바꿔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근데 강남구청장은 굴착 허가를 내주지 않아서 지금 공사가 지금 중단된 상태입니다. 아무로, 앞으로 좀 청담 쪽도 시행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